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금융 완화 정책을 쓴 일본은 30년 만에 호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한 한국은 어떨까요? 가계와 기업이 다 붕괴되고 있습니다. 이창용은 제가 작년부터 계속 해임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유엔이 급격한 금리 인상 안 된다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고, 미국이 달러 패권을 독점하기 위해서, 그리고 기축통화 독점을 위해서, 4차 산업 독점을 위해서 계속 전쟁위기 만들고 무기 판매하고, 그리고 삼성, 현대, LG, SK, 바이오 생명과학 미국에 투자해라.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이런 거 다 공급망을 미국이 장악하려고 쇼할 때, 그럴 때 제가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거기에 말려들면 안 된다. 그런데 결국에는 지금 보십시오. 1년이 쫙 지나갔는데 우리 국민들이 제 채널을 계속 시청했던 분들은 판단해 보십시오. 일본이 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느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중국이 왜 금리를 내리고 동결하느냐, 자국 사정을 고려하면서 말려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베트남이 왜 금리를 지금 2%포인트를 내렸느냐, 이러한 부분을 제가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일본은 지금 30년 만에 호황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0년 만에 호황, 아이뉴스 24에서 보도하죠. 네, 30년 만에 호황, 일본 주식 사볼까? 네, 이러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경경제에서도 보면은 인플레 일시적이라던 페드의 패착, 이 연준의 패착이죠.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경제 위기를 자초했다. 제가 이 연준을 비판하니까 감히 한국인이 연준을 비판한다라고 이 진짜 머리통에 뭐밖에 안 든 작자들이 계속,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작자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작전 세력들, 부패한 금융 세력의 이 작전, 이 조작 세력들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비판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제. 네, 백악관 경제학자도 급격한 금리 인상, 은행권에 부정적 영향을 줬다라고 이제 비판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제. 네, 이제 다 헤쳐먹고 이제 1년 만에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창용이 제가 작년부터 계속 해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도 금리 추가 인상 못한다 생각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 연준이 했던 거 그대로 지금 계속 그냥 쫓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 당장 해임해야 돼요, 이거. 이창용이 금통위원 전원 금리 추가 인상 의견 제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 지금 빨리 금리를 내려가지고 나라 가계와 그리고 기업, 수출, 생산, 소비 이 살릴 생각은 안 하고 계속 지금 미국 연준이 하는 쇼지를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 당장 해임해야 됩니다. 네, 이창용 개혁 않고 금리 낮춰 해결하다가 나라 망한다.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출산 고령화 문제 뭐 이런 얘기, 저출산 고령화, 청년 실업, 비정규직, 노인 빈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다 지금 급격한 금리 인상 때문에 발생한 문제다라는 거예요. 이 참 심각한 사람, 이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진짜 한국인이 맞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한국 국민들을 고려하고 생각하는 것인가, 참 답답한 지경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이창용 이젠 또 장기 저성장이 시작됐다. 예? 최악 시나리오에서 성장률 1.1% 곤두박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핑계를 저출산 고령화의 장기 저성장에 진입했다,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지금 미국도 비판을 받고 있는데 그 비판을 피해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버핏이 또 맞았다. 일본 증시 화려한 부활. 일본이 이 지금 호황을 맞고 있다는 거예요. 호황을. 네. 일본 내가 제일 잘 나가. 일본 증시 나홀로 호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30년 만에 호황. 한투운용 일본 증시 ETF 수익률이 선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일본은행 총재는 금융 완화 정책을 유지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계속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플라자 합의에 의해서 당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말려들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한국은 정말 이 윤석열 정부가 너무나 무능해요. 무능하다 보니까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 많은 국민들은 경매로 집을 내놓고 있고, 그리고 중국인들은 무려 약 4만 5천, 네, 4만 5천 호, 네, 4만 5천 호에 달하는 그러한 집을 보유해서 외국인 집주인 압도적 1위, 중국인들이 차지하고 있다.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은 급격한 다민족화, 저출산 고령화 이거 해결 못한다, 외국인 들어와야 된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지금 신한금융 같은 경우에는 무려 약 63%를 외국인 지분 비율이고, 하나는 약 72%, 그리고 국민 같은 경우에는 무려 약 73%가 외국인 지분 비율입니다. 이런 정황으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도 장악되고 외국인들이 토지, 여의도의 1.6배, 6배의 토지를 매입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집중이 되고 한국인들은 도리 여기에 이제 월세 내고 살아야 될 판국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계속 이거 막으려고 계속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제재받고 계속 채널이 뭐 정지당하는 각종 그러한 사태들을 겪으면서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었는데 참 답답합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아직도 제가 이 급격한 금리 인상 문제 심각하다. 빨리 대한민국은 금리를 내려야 된다. 베트남이 왜 금리를 내리고 있느냐, 일본이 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느냐, 아무리 얘기해도 이게 듣지 않고 있는 거예요. 왜? 계속 과거의 미소군정시대에 좌파 우파 좌익 우익에 빠져가지고 우익이 얘기하면 다 옳아. 그냥 성경이야 성경. 또 좌익이 얘기하면 다 옳아. 다 성경이야. 그냥 불경이고 성경입니다. 네, 이런 정치가 종교화되면서 대한민국이 합리적 이성적 판단을 못하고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냥 사이비 종교들이 판을 치고 있고 너도 나도 자신이 메시아다, 뭐 그냥 정도령이다, 부처다, 뭐 재림예수다 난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러한 민생이 해결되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 이 말장난, 이념장난, 응? 그리고 남 탓하다가 나라가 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창용이 당장 해임해야 하고, 그리고 추경호 경제부총리 당장 해임시켜야 됩니다.